조셉 할아버지의 영원한 사랑 빵집에서 빵을 사려는 사람들은 줄을 서야 할 정도였어요. 할아버지는 빵을 만들 때마다 마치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정성을 다했습니다. 손님들은 할아버지의 빵을 한 입 먹을 때마다 자신도 모르게 미소가 번졌어요. 마치 먹을 때마다 행복해지는 비밀 재료가 있는 듯 했죠. 어느 날 도시에서 온 관광객이 찾아와 빵을 먹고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빵은 처음이에요. 혹시 특별한 재료라도 넣으신 건가요? 할아버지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비밀 재료가 있다면 그건 사랑이죠. 시간과 정성을 아낌없이 쏟아서 만들어요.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난 사랑을 이 빵에 가득 담았지요. 관광객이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빵은 없어질 텐데요. 그럼 사랑도 사라지지 않을까요? 조셉 할아버지는 창 밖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빵은 언젠가 사라질지 몰라도 그 빵을 통해 전해진 사랑은 사람들의 마음에 남아요. 누군가가 이 빵을 먹고 기쁨과 위로를 느꼈다면 그 사랑은 사람들에게 계속 이어질 거예요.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도 그렇지요. 그 사랑은 결코 변하지 않고 우리와 함께하죠. 이때 조셉 할아버지 옆에서 일하던 젊은 직원이 무심코 묻습니다. 그럼 사랑이 담긴 빵을 먹으면 우리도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건가요? 할아버지는 활짝 웃으며 말했습니다. 맞아요. 사랑은 나눌수록 더 커지는 법이죠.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런 사랑을 주셨으니 우리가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다 보면 그 사랑은 계속 자라게 되는 거예요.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조셉 할아버지의 빵을 먹을 때마다 마음속에 유효기간 없는 사랑을 떠올리곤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할아버지의 가게가 사라진 후에도 그의 빵집에서 나눈 사랑은 사람들의 마음에 남아 그 마을 전체에 퍼져나갔습니다.